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정답 맞추리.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예!
이번 크리스마스는 어디 나가지 마시고 가족들과 집에서 함께 크리스마스를 즐겨주세요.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
컷!